이제부터 얘 이름은 아구몬입니다.
아, 아구몬.
아구몬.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디지몬 대 포켓몬, 포켓몬 대 디지몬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규칙을 설명드리자면 여기 보시는 <laughs> 로드호그들끼리 이렇게 싸울 거예요. 컴퓨터거든요. 로드호그 고수 컴퓨터입니다. 에이아이입니다. 그러면 이제 아! 아, 우리 팀 죽었어! 아!
어우, 예.
자, 이런 식으로 어, 컴퓨터를 지원해서 명령을 하면서 어, 힐도 해주고 딱총 써도 됩니다.
아주 잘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팀을 최대한 이기게 만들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미니게임이 되겠습니다. 갑시다. 자, 여러분 첫 번째로 두칠 마그, 마그 대 두칠 이렇게 붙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빨리 골라야 돼. 게임 시작하자마자 메르시 바로 골라야 돼. 그래야 로드호그 따라간다.
오케이, 오케이.
로드호그 바로 출발하기 때문에 바로 고른 다음에 어어 로드호그 너무 빨라. 따라가줘야 돼. 따라가줘야 돼. 놓칠 뻔했어요. 자, 단판전입니다.
가자, 대시야.
자, 갑니다. 싸워! 그렇지! 갈고리 끌리지 마!
오케이.
싸워!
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나, 나 말고.
죽여, 죽여, 죽여! 돼지야! 메르시를 먼저 죽여야지!
대시야.
끌고 쏘고 궁극기 쓰고 그렇지! 좀 더 적극적으로 싸워!
네.
좀 더 적극적으로 싸우란 말이야! 그렇지! 좌클릭, 좌클릭! 와, 지금 완전 팽팽해요. 난리 났습니다. 와, 그렇지! 자, 메르시 쏴!
아,
죽여! 메르시 죽여! 메르시 죽여! 뭐해! 메르시 죽이라고!
아직, 아직이다.
아니, 그걸 살리면 어떡해요? 반칙이지. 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아, 일단 첫 번째 판은 제가 이겼습니다. 나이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포비 민둥 대전입니다. 일단 로드호그 바로 따라가야 돼요. 메르시 바로 고르세요. 자, 놓칩니다. 이러면 놓칩니다. 늦게 고르면 놓칩니다. 빨리 골라야 돼요. 로드호그 지금 벌써 거점까지 달려왔거든요. 아, 포비님 놓쳤어요. 포비님 놓쳤...
아, 이거 방생했죠?
<laughs> 지들끼리 싸우다가 끝날 수도 있어요.
방생했어요.
지금 일단은 그래도 서로 따라왔습니다. 서로 지원을 해주면서 아, 끌렸는데! 와, 위험해요, 위험해요, 진짜 위험해요.
오,
빨리. 자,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데 가운데 우물이 있기 때문에 진짜 갈고리가 잘못 들어가면 바로 떨어져요.
오, 와, 이거.
와, 진짜 조심해야 돼요. 와, 궁극기 썼습니다. 포비, 포비가 포켓몬 하겠습니다. 포켓몬이 먼저 궁극기를 써서 디지몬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궁 쓰면 안 돼요. 궁 쓰면 안 됩니다. 여유를 가지고 뒤쪽으로 돌아가고 있는 민둥님의 디지몬 끌렸어요! 아이고, 떨어졌습니다. 포비 승리. 이번 판은 고니 대 포비팀 되겠습니다.
준비.
자, 고니님이 어 혹시 고, 디지몬 더 좋아하나요, 고니님?
살린다.
이제부터 얘 이름은 아구몬입니다.
아, 아구몬.
아구몬.
얘네 피카츄.
가자, 아구몬.
얘 피카츄, 피카츄.
어, 아구몬 대 피카츄. 자, 벌써 만났습니다.
가자, 때려, 때려.
싸우고 있습니다. 와!
그레이몬으로 진화해.
자, 그레이몬으로 진화해.
그레이몬으로 진화해.
안해요, 못해요. 지금 체력은 일단은 포비 쪽이 별로 없습니다. 피카츄가 별로 없어요.
미사일, 미사일을 날려,
와, 와, 궁극기를 서로 써주면서 잠깐 거리를 벌려주고 있는 양쪽 상대입니다.
아이, 내가 보고 내가 보고.
자, 이거 체력이, 피카츄가 체력이 별로 없거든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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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지금 게임이 점점, 와, 메르시 끌렸는데, 와, 메르시 죽을 뻔했어요.
아구몬. 잠깐만, 잠깐만, 아,
와, 역전할 수 있었는데.
와, 주인 죽을 뻔했어.
아, 피카츄 반말하지 않아.
와, 진짜 주인이 죽으면 끝났죠, 게임이. 이게 인공지능 고수가 힐을 못해가지고 자힐을 안 하더라고요. 자, 이거 위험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체력이 이백이에요. 곧 있으면 죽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대신 맞출게, 내가 대신 맞출게.
한 발 더 쓰면 죽어요. 아, 고니님이 올라갔습니다.
내가 대신 맞아줄라 했는데.
와. 자, 여러분들 대망의 결승전 고니 대 두칠, 두칠 대 고니 되겠습니다.
음.
오아시스에서 진행되고, 빨리 골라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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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야 돼. 어, 빨리 가야 돼. 같이 가, 돼지야.
아, 야, 야,
어, 뭔 돼지가 저렇게 빨라. 같이 가. 야, 너 혼자 하면 안 돼.
아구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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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기 있어.
어, 둘 다 늦었다고 하네요. <laughs> 고니 목소리 개웃기네. <laughs> 일로와 일로와, 힐해줄게. 그렇지 그렇지. 싸워 싸워, 맞서 싸워 맞서 싸워.
너무
그렇지, 싸워. 자, 이거 이번 판은 제가 색다르게 작전을 바꿔서 딱총 갑니다. 딱총 작전, 딱총 작전. 힐해주고 힐해주고.
메, 메르시가 끌면 개꿀잼.
어, 어, 어!
오.
아, 주인 죽었어요.
우리 아구몬
와.
아, 로드호그도 죽었습니다.
메르시 죽은 거 싫어?
와, 와, <laughs> 와, 자.
우리 아구몬, 아구몬, 아구몬. 이제부터 너 이름은 그레이몬.
이게 이렇게 이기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우승자는 고니로, 아, 이걸 지네. 와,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지네, 진짜.
다음 주부터 지금 지키기 바라볼게요.
넌 진화했다.
그러면 안녕. 아, 군인이 이걸 이기다니.
안녕.